북한은 신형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즉 북극성 삼 형 시제품 개발을 이미 마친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과 함께 북한 김정은의 마지막 보루라고 여겨지는 것이 바로 이 에스엘비엠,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입니다. 이 에스엘비엠 기술과 원료는요, 중국으로부터 공급받고 있다라는 의심 꾸준히 제기돼 왔습니다. 자, 이 영상이 대표적인 영상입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오른쪽이 중국이 개발한 에스엘비엠 쥐랑 일 호이고요. 왼쪽이 북극성 일 형, 북한이 개발한 에스엘비엠 북극성 일 형입니다. 근데 이 가까이서 보면요, 탄두부터 줄무늬까지 아주 쌍둥이처럼 똑같습니다. 그래서 저 쥐랑 일 호가 개발됐을 당시 또는 북극성 일 형이 개발됐을 당시 이 두 미사일을 비교하는 그런 보도가 여러 번 있었죠. 그러니까 저기 이천십육 년에 공개된 영상인데 결국에 두 미사일은 쌍둥이란 소리, 즉 중국의 기술을 북한이 들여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 의혹이 계속 있었죠.
네.
어, 그래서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파키스탄하고 굉장히 군사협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핵 개발도 사실은 파키스탄의 핵 개발을 중국이 거의 다 도와줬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거의 뭐, 어, 기술을 공유하고 있는데, 또 파키스탄은 또 북한하고 아주 예전에 이제 칸 네트워크라고 해서 그 핵무기를 주고받는데 굉장히 또 아주 깊은 관계를 맺어왔었어요.
네. 네.
예를 들어서 노동미사일 파키스탄에게 주면서 어, 핵탄두 기술을 가져온다든지 이런 이제 그걸 했는데, 또 최근에 또 이란하고 또 이제 하지 않습니까?
네. 그랬죠.
그런데 그 중심에 중국이 있는 거죠.
그렇군요. 자, 그래서 중국의 에스엘비엠 기술이 어떤 식으로 북한에 유입이 될 수 있는지 경로를 저희가 그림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먼저 중국이 아까 화면에 보신 것처럼 쥐랑 일 호 에스엘비엠을 개발을 하게 됩니다. 고체 연료 에스엘비엠인데요. 자, 중국은 이 고체 연료 에스엘비엠 쥐랑 일 호를 파키스탄과 이란에 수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이란과 파키스탄에 수출된 기술, 그리고 중국이 보유하고 있는 일부 기술들이 한꺼번에 북한으로 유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기술들이 합쳐져서 북한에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에스엘비엠 기술, 북극성 일형을 개발하는 데 쓰였다라고 추정이 됩니다. 이 그림만으로 보면 중국이 직접적으로 북한에 이 기술을 전수하거나 돕거나 이런 것 같지는 않아요. 간접적으로 흘러들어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건가요? 아니면 중국 정부는 저런 걸 다 예상을 할 수 있는 건가요?
어, 중국 정부도 현재는 파악을 하고 있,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중국 정부가 직접 돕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들은 오리발을 내밀고 있는데, 에, 중국 그 저렇게 어, 파키스탄과 이란의 미사일 기술이 북한에 간 것뿐만 아니라 저거를 운용할 수 있는 기술자들은 대부분 다 중국 기술자들입니다.
그렇죠. 네. 아하.
근데 중국의 현지 기술자들이 아니고 미사일을 개발하다가 은퇴한 기술자들, 이런 사람들이 사실 생계가 어렵습니다.
네. 네. 아.
연금 받고 사니까.
네.
이런 사람들을 북한에서 돈을 주고 많은 돈을 주고 이렇게 북한으로 초청해다가 그걸 운용하고 이제 제작하는데 많이 활용을 했죠.
네. 아하. 네.
그래서 보면은 북한이 미사일을 쏠 때 보면은 이란 기술자나 아니면 중국 기술자들이 현장에 있는 게 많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중국은 북한의 에스엘비엠 개발과 결코 관련성이 없다면서 펄쩍 뛰고 있습니다. 그럼 누가 북한을 돕고 있는 걸까요? 에프비아이가 현상금 오백만 달러를 건 리팡웨이라는 인물을 거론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에프비아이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현상수배를 걸, 걸어놓은 리팡웨이라는 중국인 무역회사 대표를 볼 수 있습니다. 합법적인 무역회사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러나 사실은 미사일 부품과 원료 밀수를 하는 업무를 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빗 리, 카를 리, 패트릭 등등등 가명만 열다섯 개를 쓰는 인물이라고 에프비아이는 밝히고 있습니다. 자, 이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정규영 의원님, 이렇게 에프비아이가 공개적으로 현상금을 걸고 공개 수배할 정도면 상당히 거물인 거 아닌가요?
네. 이분, 이 사람은 사실은 어느 정도 좀 알려진 인물이었는데요.
네.
이 죄명이 뭐냐면 대량 살상 무기 판매 혐의예요.
네.
근데 사실은 그 지금 여태까지 수배를 해놓고 잡지를 체포를 못하고 있는데 사실 중국에서 마음만 먹으면 체포할 수 있잖아요.
네.
더군다나 공산주의 사회인데, 사회주의 사회인데.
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그냥 방치한다는 건 결국은 이 사람을 통해서 지금 북한으로 이런 미사일 부품과 원료가 다 지금 밀매되고 있다 라고 지금 미국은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중국은 그걸 방조하고 있다고 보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잘 생각해 보세요.
원래는 이런 부품을 중국에서 북한으로 판매하면 안 돼요. 왜?
그렇죠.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 결의에 다 걸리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중국이 지금까지 행보를 어떻게 했냐면 겉으로는 대북 제재 결의를 사인해요.
네.
그래놓고 뒤로는 이제 저렇게 밀미하는 걸 사실 눈 감아 준 것이 아니냐.
네.
왜냐하면 증거를 굉장히 많이 갖고 있잖아요. 미국 측에서.
그렇죠.
예, 그럼에도 말로는 겉으로는 계속 아니라고 하고 있죠.
그래서 헤일리 대사가 유엔에서 경고를 여러 번 했죠. 우리는 증거를 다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던 부분이 바로 이런 것을 언급하는 거였죠.
근데 여기서 재밌는 지점이 뭐냐면요.
네.
꼭 저 수배자들 있죠, 있잖아요.
네.
대부분 저렇게 가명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람도 예외 없어요, 지금.
네. 열다섯 개나 가명을 갖고 있는데.
예.
네, 북한에서 이제 탈북한 뭐 북한 총정치국 고위 간부라든가 아니면 통전부 간부, 그다음에 뭐 기타 등등 상당히 고위급 간부들이 와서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네.
자, 아무리 중국 그 중앙정부가 어, 북한의 이, 이 미사일 기술이나 미사일 원료, 그다음에 그 핵탄두 만들 수 있는 고강도 알루미늄 기술을 넘어가지 않게 하려고 노력을 아무리 한다 한들 지방정부가 말을 듣지 않고, 그다음에 중국의 관리들의 부정부패 때문에 부정부패 때문에 이렇게 막기 힘들다.
네. 네. 네.
자기들은 얼마든지 수입할 수 있었다.
네.
그러니까 무슨 저 단동협회 동항이라고 있습니다.
네.
동항에 배를 대놓고 그 관리에다 좀, 저, 저, 저 뇌물을 주고 얼마든지 그, 그 미사일 그 발사 차량 있지 않습니까?
네.
해로 만든 거. 십육 축, 그러니까 팔 축 차량, 바퀴 열여섯 개 달린 것들.
네.
그런 것들을 얼마든지 실어내가지고 싣고 들어왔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중국 당국이 전혀 모를 리는 없을 겁니다.
네. 그렇죠.
일부는 묵인도 하고 일부는 부정부패 때문에 현재 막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현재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네. 그런데 이 리팡웨이에 대해서 좀 주목할 만한 부분이 있습니다. 미사일 부품뿐만 아니라 이 원료 부분을 좀 관심을 가져야 될 텐데요. 지금 최근에 북한이 북극성 삼형을 시제품을 완료했다고는 하지만 고체 연료 발사 이 채를 개발하는데 실패도 여러 번 했잖아요, 최근에.
네.
그런데 지금 알려지기로는 이 고체 연료 성분을 원료 자체를 자체 생산은 못하고 있어서 주로 수입에 의존한다, 즉 밀수에 의존한다라고 보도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 북극성 삼형 고체 연료를 공급하는 그런 주된 인물이 바로 이 리팡웨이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 리팡웨이가 어, 북한이 고체, 미사일 고체연료를 생산할 수 있는 기본 재료가 되는 것들을 밀수를 시켰죠.
네. 네.
그런데 어, 그래서 현재 어, 유엔 제재가 심해지니까 중국이 그걸 차단했고, 그래서 현재 북한이 어, 북극성 삼형용 원료를, 원료가 부족해서 북극 삼형을 못 쏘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의심하는 분도 계시지만, 이게 또 그렇게 볼 수도 없는 것이, 작년도 오월 달에 북한이 아, 북극성 이형을 어, 실험 발사 성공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아, 그래요? 그렇죠.
성공하고 나서 대량 생산하고 실전 배치하라고 지시를 했어요.
네.
김정은이가. 그러면 대량 생산하고 실전 배치를 했다는 얘기는 북극성 이형을 쏠 수 있는 충분한 양의 고체 연료가 좀 확보됐다는 얘기입니다.
아하.
그렇다면은 현재 북극성 삼형을 못 쏠 이유가 없는데 지금 쏘지 않은 것은 굉장히 그 어떻게 보면 상당히 정책 이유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지 현재 북극성 삼형을 쏠 만큼 고체연료가 없어서 못 쏜다.
네. 아. 네.
그렇게 판단하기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만 더 여쭙겠습니다. 그럼 북극성 삼형 지금 완료된 상태로 봐야 될까요?
저는 거의 완료됐다 보는 것이 지난번에 그, 어, 신포에서 그 쏠라고 하다가 바지선이 폭발했지 않습니까?
그래요? 네. 그랬죠.
그때 실패, 그때 분명히 실패를 했고, 그 실패를 했는데 이제 와서는 남포에다 이제 저 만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지금 이 위성사진은 남포입니다. 그러니까 서해안 쪽에, 서해안 쪽에 위치한 북한의 잠수함 기지입니다. 신포는 동해안 쪽에 있는 거고요. 이 남포는 서해안 쪽에 있습니다. 그 당시에 김정근 실장께서 서해안에 에스엘비엠이 배치되는 것은 정말 무서운 의도가 있다라고 설명을 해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저기서 쏴서 만약에 신포에서 쏘게 되면 충분한 거리가 확보가 안 되니까 미국이나 일본의 구축함이 그걸 요격할 수가 있으니까 일단 남포에서 쏴서, 쏴서 충분한 고도를 확보한 다음에 동해안에 떨어뜨려서 어, 미국이나 일본이 그 요격할 수 없게 만들기 위한 그런 생각이 아닌가라고 그렇게 말, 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서해안 쪽에 있는 에스엘비엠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우리 남한을 겨냥한 미사일일 것이다. 이런 경고도 해주셨죠.
그리고 이제 또 북한이 현재는 한 이천오백에서 삼천 킬로미터짜리 사거리가 긴 현재 에스엘비엠을 만들고 있으나 만약에 아주 적게 만든 크기가 한 오, 크기가 적어서 사거리가 한 오백 킬로미터 되는 에스엘비엠을 만든다면 그건 바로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에 위협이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이제 이 우리가 사실 뭐 북극성 삼 형, 이 형, 일 형 다 봤지만 굉장히 덩치가 크잖아요.
네.
크게 들어간 연료를 도대체 어떻게 저 사람들이 밀수를 할 수 있을까?
네.
어, 예를 들어서 이천십사 년도에 파나마 운하에서 검문을 당했던 배가 있습니다.
네.
바로 이제 쿠바에서 북한으로 가는데 설탕을 수입해가는, 쿠바가 이제 설탕을 많이 나니까 설탕을 수입해가는 화물선이었어요.
북한 선적. 네. 네네.
그걸 이제 파나마 당국이 에, 검문을 해보니까 설탕 부대가 많이 있는데 그 설탕 부대를 한참 뒤집어 보니까 그 안에 에스에이 투 미사일 두 개하고 미그 이십일 전투기 하나가 들어있었던 거죠.
네. 아하.
왜냐하면 쿠바는 이제 그 이후에 쿠바는 미국하고 수교하고 뭐 미국하고 어떤 그 군사적 경쟁을 포기했지 않습니까?
아하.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이전에 미국, 아, 북한이 안 쓸 거 어차피 우리 주세요. 해가지고 왜냐하면 레이더나 미사일 전투기 계속 쓰려면 부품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수입해가는 겁니다.
네.
따라서 우리가 이제 어떤 그 대량 살상 무기나 군사 무기를 실은 배들은 북한이 못 들어가게 하는 그런 걸 해왔었는데 앞으로 미국이 해상 봉쇄까지 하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게 바로 이런 이유예요.
아.
뭐 쌀 푸대, 설탕 푸대가 들어가는데 그 밑에는 이런 대량 살상 무기의 연료가 들어가 있, 있을 수 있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신인균 대표 인사 여기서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